재밌는 건 뭐냐면 돈이 많으신 분들은 보험을 가입하지 않아요. 돈이 없는 사람들은 그걸 위험 대비하느라고 비용을 들이는데 그것이 내 가정의 위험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보다는 그런 게 들어간 경우는 별로 없고 대부분 다 오히려 보험회사를 배불리고 주고 있다는 거죠. 기본적인 보험이 필요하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회는 이런 중복된 보험이라든가 너무 과다한 보험을 가입하는 것이 문제다. 그냥 일반적인 대한민국 평범한 서민 가정에서 내가 평생 내는 보험료가 얼마일까? 대부분이 적게는 일억, 많게는 이, 삼억씩 내요. 다시 생각해 보는 거야. 아니, 내가 이, 삼억씩 치료비를 쓸 일이 있나? 그러면 이제 고민해 보는 거야. 이거를 내가 꼭 보험으로 준비해야 되나? 기본적인 보험 이외에 추가적인 의료비에 대한 준비는 우리가 의료비 목적으로 돈을 모으자. 자, 그럼 이십 년 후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 나는 더 이상 보험을 갱신하거나 늘릴 필요가 없는 거죠. 이미 통장에 삼천만 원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돈워리 박남숙입니다. 은퇴 이후에는 연금 외에도 건강관리가 참 중요한데요. 실제로 은퇴 후에 병원비가 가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보통은 민간 의료보험을 가입하면서 준비를 하시곤 하는데요. 별도로 의료비 통장을 운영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의료비 통장 하시면 생소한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늘 연금박사 상담센터 이영주 대표와 함께 의료비 통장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영주입니다.
우리가 보통은 노후 대비로는 연금만 생각하게 되잖아요. 실손이나 암보험 같은 정도는 좀 기본으로 가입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도 의료비 통장이 필요하다고 보시는 거예요?
제가 의료비 통장을 얘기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보험이 있다는 거야.
예. 음.
그런데 계속 더 들어야 돼. 이런 얘기 들으면 아, 지금 또 뭐 암 발병률이 증가하고 있다.
네.
어? 그죠? 그럼 어떻게 돼? 또 하나 더 들어야지. 그 다음에 또 이제 만나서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암보험 있으신데 이건 팔십 세 되면 끝난다. 팔십 세 되면 우린 백 세를 살아야 된다.
백 세, 맞아요.
어떻게 해야 돼?
또 새로 드는 거죠.
어, 그럼 또 팔십 세 깨고 또 가입해야지.
<laughs> 네.
그다음 지금 암보험은 천만 원밖에 안 되는데 한 삼천만 원 준비하셔야 된다.
어.
어, 그래? 그럼 또 늘려야지. 어, 그럼 어떡하지 마? 그럼 계속 늘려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내는 보험료가 처음에는 한 오만 원, 십만 원이었는데 이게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되기 시작하고, 뭐 나도 걸리지만 남편도 걸리잖아. 또 자식도 걸리잖아. 그러니까 다 하는 거예요. 그럼 온가족 보험료가 그냥 기본만 들어도 한 달에 오십만 원 이상이. 자, 오십만 원씩 내는 거, 물론 저는 기본 보험 필요하다고 보고 좋아요. 근데 오십만 원씩 이십 년 납을 하게 되면 어, 일 년이면 육백만 원, 십 년이면 육천만 원, 이십 년이면 일억 이천만 원.
그걸 계속 냈다는 가정에 그런 거고, 더 깼다가 다시 개입했다가 또 깼다가 더 늘렸다가 뭐 이렇게 하다 보면 그냥 일반적인 대한민국 평범한 서민 가정에서 내가 평생 내는 보험료가 얼마일까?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이 방송 보신 분들 계산기 두들겨봐. 내가 지금 매달 나가는 보험료 말고 지금까지 내온 보험료와 앞으로 내야 될 보험료를 다 합쳐가지고 내가 죽는 그날까지 내야 될 그냥 일반 건강 뭐, 뭐 생명보험이나 이런 손해보험 가입하는 보험료가 얼마인가? 그러면 대부분이 적게는 일억, 많게는 이, 삼억씩 내요. 다시 생각해 보는 거야. 아니, 내가 이, 삼억씩 치료비를 쓸 일이 있나? 물론 그런 가정이 정말 뭐 수십 가정 중에 확률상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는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가정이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고민해 보는 거야. 이거를 내가 꼭 보험으로 준비해야 되나? 보험은 굉장히 좋아요. 내가 어려움이 당했을 때 나를 도와주는 굉장히 금전적으로 도움이 되는 상품이지만, 하지만 보험의 태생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정해진 병에 걸려야 받을 수 있어요. 내가 뇌출혈 보험에 걸렸는데 뇌경색에 걸렸어요. 못 받아요. 두 번째, 정해진 기간에 걸려야 돼요. 내가 팔십 세 만기로 가입했는데 팔십일 세에 걸렸어. 못 받아요. 음. 세 번째, 정해진 사람이 걸려야 돼요. 내가 보험을 가입해서 내가 받는 거지.
네.
내가 보험에 가입했는데 내 배우자가 걸렸어.
어.
못 받아요. 배우자 따로 가입해야 돼요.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안 걸리면 소멸돼요. 결과적으로 기본적인 보험은 필요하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회는 이런 중복된 보험이라든가 너무 과다한 보험을 가입하는 것이 문제다. 그래서 기본적인 보험 이외에 추가적인 의료비에 대한 준비는 우리가 의료비 목적으로 돈을 모으자. 이게 의료비 통장 제안한 개념이고, 사실 이 개념을 제안한 거는 이미 제가 라디오 방송, 국내 여러 가지 방송에서 한 오 년 이상 됐습니다.
그러면 노후 의료비를 준비할 때 이렇게 보험과 의료비 통장을 각각 이렇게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느 정도 금액을 넣는 게 좋나요, 그러면?
음, 네. 보험은 내가 십만 원짜리 보험료를 내서 암보험 천만 원짜리를 가입했어요. 그러면 십만 원 내고 예를 들면 삼 개월 후에 암에 걸려도 나는 보험금 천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의료비 통장은 십만 원 <laughs> 내가 냈어요.
네.
삼 개월 후에 암에 걸렸어요. 그럼 삼십만 원 통장에 있는 거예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당장 급한 질병에 대한 준비를 할 수는 없어요.
음.
그래서 보험은 필요한데 다만 의료비 통장은 차차 돈을 모아가면 되잖아요.
네.
그러면 생각해 보는 겁니다. 어느 정도 통장에 돈이 있으면 의료비의 기본적인 부분을 해결할 수 있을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중증 질병 이런 것에 대한 대비는 쉽지 않아요. 근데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한 집에서 들어가는 의료비를 감안했을 때 한 삼, 사천만 원 정도, 그래서 많게는 오천만 원 정도가 의료비 통장으로 모을 수 있는 적정이라고 보여집니다.
음.
그 정도 통장에 있다면 내가 진짜 뭔가 병에 걸렸을 때 뺐으면 되는 것이죠.
네. 음.
그러면 내가 십 년 동안 모은다. 그럼 한 달에 한 삼, 사십만 원씩 꾸준하게 모으시면 원금과 이자 합쳐서 한 오천만 원 될 것이고, 내가 이십 년간 모은다. 그럼 한 달에 한 일, 이십만 원씩만 꾸준하게 모아도 이십 년이면 오천만 원 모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꾸준하게 모으시면 이십 년 동안 만약에 병에 걸린다면 일반 보험으로 해결하면 되는 것이고, 이십 년 이후에 병에 걸린다면 의료비 통장으로도 해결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실제로 제가 시뮬레이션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네.
보험 중에서 갱신형 보험이 있고 비갱신형 보험이 있다는 거 혹시 아세요?
네, 그러니까 보험료가 올라가는 게 있고 계속 고정적이라는 그런 보험 말씀이시죠?
음. 그렇죠. 맞아요. 비갱신형은 보험료가 정해져 있고 그걸 딱 일정한 기간 동안 내고 나서는 평생 보장받는 겁니다.
네.
대신에 갱신형은 가입할 때는 보험료가 되게 싸요. 대신에 이거를 평생 보장받기 위해서는 갱신, 보험료가 갱신되기 때문에 나중에 더 비싼 보험료를 평생 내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건 갱신형은 오른다니까 갱신형 못하고 비갱신형으로 비싼 보험료를 내신다는 겁니다. 그러지 마시라는 겁니다. 삼만 원짜리 갱신형 보험료를 가입하시는 거예요. 그럼 얼마가 남아?
칠만 원?
칠만 원 남아요. 이걸로 뭐 해?
의료비 통장?
이걸로 적금 드는 겁니다. 의료비 통장 마련하는 거예요. 이걸로 주식 사는 거예요. 이걸로 삼성전자 한 주식 사는 겁니다. 그냥. 그래가지고 내가 이십 년간은 또 동일하게 십만 원씩 내는 겁니다.
네.
근데 한 사람은 비갱신형 의료 저기 뭐야 보험에다가 십만 원씩 냈고요. 나는 똑같은 도-, 보장을 삼만 원을 받으면서 칠만 원씩 이십 년간을 저축을 한 거예요. 자, 칠만 원씩이면 일 년이면 팔십사만 원, 십 년이면 팔백사십만 원, 이십 년이면 천육백팔십만 원의 원금이 들어갑니다. 여기다 이자가 붙으면 이십 년 후에는 내 통장에 그냥 은행 이자만 따져도 최소 이삼천만 원. 내가 만약에 투자해서 수익이 더 좋았다면 삼사천만 원 이상이 통장에 쌓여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십 년 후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 나는 더 이상 보험을 갱신하거나 늘릴 필요가 없는 거죠. 이미 통장에 삼천만 원 있으니까. 그러면 기본보험은 당연히 준비하시고 그것과 추가적으로 더 하실 때는 반드시 의료비 통장을 통해서 준비하신다면 노후에 보험료 부담에서 오는 고민 해결하실 수가 있는 것이고, 그걸 통해서 나중에 나도 쓸 수 있고 배우자도 쓸 수 있고 뭐 뇌출혈에 걸려도 받고 뇌경색에 걸려도 받고, 그죠? 그리고 안 걸리면 그 돈이 평생 또 노후에 쓸 수 있는 돈이 되는 것이고, 그걸로 나중에 자녀에게 물려주고 가도 되고. 재밌는 건 뭐냐면 돈이 많으신 분들은 보험을 가입하지 않아요. 내가 통장에 백억 있어. 보험 가입하겠어요?
아닐 것 같아요.
안 해요. <laughs> 아니, 통장에 백억인데 뭐하러 가입을 해요.
<laughs> 네.
그죠? 그러니까 그런 지출을 줄이시는 거, 오히려 그 돈 가지고 저축을 하시는 거예요. 그죠? 근데 돈이 없는 서민들은 내가 위험에 닥쳤을 때 그런 부분이 재정적으로 큰 위험이 되니까 가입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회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돈 있는 사람들은 돈 가지고 자산에 투자해서 더 많은 부를 형성해 나가고 있는 것이고, 돈이 없는 사람들은 그걸 위험 대비하느라고 비용을 들이는데 그것이 내 가정의 위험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보다는 그런 기회에 들어간 경우는 별로 없고 대부분 다 오히려 보험회사를 배불리고 주고 있다는 거죠.
좀 발상의 전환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어요.
그럼 금융회사별로 혹시 의료비 통장이라는 상품도 있는 거예요?
가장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네, 궁금해요.
의료비 통장 어디 가서 가입하냐고.
그러니까요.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네, 없어요.
없어요.
<laughs> 네, 이게 가장 큰 의료비 통장의 한계야.
<laughs> 어.
이게 뭐냐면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얘기 듣고 아, 굉장히 좋다라고 하시겠지만 현실적으로 의료비 통장을 만들어서 준비하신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네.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스스로 가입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래, 연금 박사님 말씀 듣고 의료비 통장 준비하자.
네.
한 달에 이십만 원씩 저축해야지.
음, 음.
그래가지고 열심히 한 삼 년 저축했어요. 통장이 한 뭐 한 몇백만 원 쌓였어.
네.
근데 갑자기 차가 사고 싶은데 돈이 필요해.
음. 음.
아, 이걸 내가 할부를 내자니 할부 이자가 높네. 이걸 어디서 빼오지? 저기 의료비 통장에 있는 거 잠깐 빼가지고 쓸까? 이런 거. 그다음에 뭐 예를 들면 집을 샀는데 보니까 왕창 뭐 했는데 빚내가지고 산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이걸 가지고 하다 보니까 돈이 또 필요해. 그럼 남한테 빌릴 수도 없고 은행 대출도 다 찼어. 그럼 어떻게 해? 의료비 통장 깨야지. 이게 문제예요. 결국 의료비 통장은 독한 마음 먹고 하셔야 된다. 딱 떼놓고 얘는 절대 건드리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하셔야지, 그걸 은행에 적금을 하실 수도 있고 펀드를 하실 수도 있고 뭐 주식을 사셔도 상관없어.
네.
뭘 모으든 꾸준하게 돈을 모으셔야 되고요. 실제로 이제 보험사 같은 데 가면 이제 그런 저축들이 있습니다. 중간에 해지환급금이 적은 상품들.
음.
오히려 저는 그런 상품을 추천해 드려요. 중간에 아들이 와서 아버지 사업자금 좀 빌려주세요. 그래 빌려줄게 라고 해서 의료비 통장을 딱 봤더니 얘가 지금 해지하면 반도 못 찾아. 야, 이거 안 되겠다 아무래도.
음, 음.
그런 게 그냥 가는 겁니다.
네.
오히려 그런 상품들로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음.
그런데 이게 제가 제안한 지가 벌써 몇 년이 됐는데 이미 선진국에서는 한 십몇 년 전부터 하고 있는 거더라고요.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 싱가포르에는 메디세이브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메디세이브. 그 다음에 미국에는 엠에스에이라는 게 있어요. Medical Savings Account. 한국말로 표현하면 의료저축계좌. 따로 있어요. 이런 제도가 이미 있더라는 거죠. 이건 빨리 우리나라도 이런 제도 도입이 굉장히 시급합니다. 이게 뭐냐면 추가로 내가 의료비 목적을 위해서 따로 건강보험이나 이런 걸 가입하는 것이 아니라 의료비 목적으로 저축을 하는 겁니다. 그럼 한 달에 내가 삼십만 원씩 저축을 해요. 자, 그러면 국가가 연간 저축한 금액에 대해서 연말정산 시에 세액공제해 주는 겁니다. 세금을 환급해 주는 거예요. 대신에 네가 이 돈을 중간에 일시불로 인출하거나 다른 목적으로 뺐으면 세금을 토해내야 돼요. 하지만 오십오 세, 육십 세 이후에 의료비 목적으로 진출하게 되면 국가가 거기에 대한 세제 혜택을 주는 겁니다. 이게 선진국에 있는 엠에스에이, Medical Savings Account, 의료저축 계좌 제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전 세계에서 가장 고령화 속도가 빠르고 노인 인구가 가장 빨리 늘어나는 나라, 그 다음에 노인 부양 어떤 비중이 점점 더 가장 높아져가는 나라이기 때문에 일본보다 훨씬 더 시급한 나라가 대한민국이거든요. 대한민국에는 이 제도가 빨리 도입돼야 된다. 그래서 의료저축계좌 도입, 제도가 도입돼서 국민들이 뭐 이건 뭐 강제는 아니지만 내가 노후에 의료비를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처럼 그냥 대안 없이 산 거나 보험을 가입했다가 해지하고 이런 걸 반복하면서 보험회사를 배불려 주거나 이러지 말고 내가 의료비 목적으로 따로 돈을 모을 수 있도록 제도가 반드시 필요하다.
네. 질병은 참 예측하기가 힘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무작정 돈을 모으기보다는 모은 자금을 좀 잘 활용하는 것이 필요한데 의료비 통장을 이제 만들어서 잘 굴리고 있는데 이걸 좀 잘 활용할 수 있는 팁이 있을까요?
네. 네. 모으는 단계에서는 안 빼쓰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의료비 통장을 가입할 때 은행 예적금을 가입하시게 되면 이게 일 년 만기, 이 년 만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만기가 됩니다.
음.
만기가 되면 찾아가지고 다시 또 재적립을 해야 되잖아요.
음.
요거가 쉽지 않아요.
그렇죠.
<laughs> 어, 찾아서 뭔가를 또 써야 돼요.
만기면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laughs> 그래서 이거 사실 의료비 통장을 준비하는 방법에서 예적금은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다.
어.
차라리 저는 그냥 우량 주식을 사 모은다.
네. 음.
이건 만기가 없는 거잖아요. 뭐 한 달에 내가 삼십만 원씩 사기로 했다. 그럼 주식을 꾸준하게 사셔라. 혹은 뭐 주식도 사실 사는 건 쉽지 않아요. 왜냐면 사다 보면 또 내가 오늘 사야 돼, 내일 사야 돼, 아, 조금만 일찍 살 걸 뭐 이런 또 흔들림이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계속 보게 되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뭐 우량한 펀드의 자동이체, 어?
네.
자동이체 십 년간, 그죠? 그리고 잊어버리는 거죠. 그런 방법이 있잖아요. 그 주식 앱을 만들어서 증권사 앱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앱을 통해서 자동이체를 십 년간 걸어놓고 앱을 지워.
네. 어, <laughs> 앱을 지워요.
앱을 지워. 그리고 잊어버리는 건 난 그게 있었나? <laughs> 어? 그리고 십 년 후에 열어보니까 돈이 있는 거죠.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음.
내가 앱 열어보고 맨날 열어보면서 야, 오늘 얼마 올랐냐 오늘. 어? 야, 또 떨어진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어? 뭐 불안하고 막 업무 시간에 막 보면서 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이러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어.
그렇게 하시는 방법, 그게 차라리 좋은 것 같고, 결국은 우리가 의료비 통장도 마찬가지고 모든 저축도 마찬가지고 투자에 대한 수익성, 효율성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강조하면서 그걸 굉장히 많이 얘기하는데 그것도 물론 중요하다.
네.
하지만 결국에 투자에 성공하고 돈을 많이 모은 사람들의 핵심에는 뭐가 있냐면 강제저축이 있었다.
음. 도중에 절대 손을 대선 안 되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의료비 통장도 그런 걸 꼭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준비하시고 개인적인 보험에 대한 준비, 건강에 대한 준비를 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네. 부자들은 꼭 준비한다는 의료비 통장, 의료비 통장이 왜 필요한지 알게 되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통장을 따로 모아서 이렇게 의료비를 만들다 보면 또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